여러분, 대동여지도는 펼치면 가로 삼 점 팔 미터, 세로 육 점 칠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지도입니다. 그런데 왜 김정호는 이 지도를 스물두 개의 작은 책자로 나누었을까요? 혹시 조선 기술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 바로 신분 낮은 장인 김정호의 실용적이고 천재적인 집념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보급을 위해서였습니다. 거대한 목판 하나를 몰락 양반 출신의 장인이 혼자 깎는 데는 수년이 걸립니다. 김정호는 이 지도를 가장 빨리, 가장 저렴하게 백성에게 전달하기 위해 여러 명의 각수가 동시에 작업할 수 있도록 목판을 나누어 스물두 개의 책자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집념은 완벽한 지도를 넘어 가장 효율적인 보급 시스템을 만드는 데까지 미쳤던 것입니다. 둘째, 지도의 지속 가능한 관리를 위해서입니다. 지도에 오류가 발견되거나 지형이 바뀌어 업데이트가 필요할 때 전체 목판을 폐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손상된 작은 목판 하나만 수정하여 다시 인쇄하면 해결됐습니다. 김정호는 지도를 고이 모셔놓는 예술품이 아니라 현장에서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실용도구로 설계했습니다. 지도의 제작과 이용, 보급, 관리라는 실용성에 집중했던 이 고독한 천재의 지혜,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음 편에서는 김정호가 이 모든 프로젝트를 실행할 수 있었던 극비자금줄과 그를 둘러싼 권력과의 숨겨진 사연을 파헤쳐드립니다.